네, 지금부터 경허 대선사 선양 출판물 강좌 제 천칠백팔십육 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귀의와 반야심경이 있겠습니다. 거룩한 부처님께 거룩한 가르침에 거룩한 스님들께 아하반야바라밀다심경 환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온이 공한 것을 비추고 온갖 고통에서 건너느니라. 사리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고 공이요 공이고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안이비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 다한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한까지도 없고 고집멸도도 없으며 지혜도 어둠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어떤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세상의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다 주를 말하리라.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 자, 자, 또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저께 뭐 했더라? 아, 상포계 했구나. 상포계. <laughs> 상포계. 말은 상포계인데 하나도 안 슬퍼. 에? 상당할 상에다가. 에? 좋은 데로 가면 좋지. 그래서 경허선사가 <clears throat> 구정이라고 하는 구정이라고 하는 선화자가 와서, 아, 산화자가 아니다, 삼이가 와서 졸라. 삼이가 어디서 감히 상포계를 해달라고 그래. 그래서 에, 경허선사가 상포계를 써주시는데 에, 거기에는 선에 관한 많은 얘기들을 담고 계시죠. 에, 그리고 이제 지난 시간에 중용이라는 말을 했는데, 중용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중용과 중도가 뭐 같을 거라 천만에 만만에 절대 같지 않죠. 중용이라고 하는 것은 유교에서 말하는 뭐 편벽되지 않고, 그러니까 치우치지 않고 떳떳함. 그것도 난데. <laughs> 그러고 보니 내가 중도보다 저는 <clears throat> 중도보다 저는 중용을 먼저 알게 됐어요. 왜냐면 나 유교를 무지하게 좋아하거든요. 유교를. 그 어린 때도 진짜 제가 말했잖아요. 나는 신독이라고 해가지고 깜깜한 밤 안에 혼자 앉아 있어도 자세를 흐트러뜨리지 않았어요. 맨날 하늘을 우러러 부끄럽지 않기를 이러고 그냥 쬐끄만한 게 그냥 아주 그냥 모처럼 가시처럼 탁 박혀갖고 유교를 좋아했는데 이 중용도 무지하게 좋아해서 뭐 편벽되지 않고 고루하지 않고 치우치지 않고 떳떳하다. 떳떳하다가 나거든. 그래서 제 이름을 홍정의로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다 유교의 영향력이더라고. 어. 그래서 저는 불교보다 유교를 먼저 접해요. 근데 나만 그런 거 아니야. 경허 스님도 불교보다 유교를 훨씬 먼저 접해가지고 굉장히 유, 유교, 유교, 유교스럽죠. 하는 행동 같은 거 이런 게. 그래서 음, 그거를 경허선사가 말씀을 하시는 거기까지 하고 끝난 것 같아. <clears throat> 고로 <clears throat> 아직 안 끝났어요. 상포계가. 고로 고인운 사생역대의 오호라 기불대의 호재니 두정합장. 두정 나오죠? 이 두정이라는 자가 어린 삼이가 와가지고 이걸 써달라고 하도 졸라가지고 쓰신 거죠. 두정이 합장하고 이 기활 종금일리우 당구 득기능예 예능하면 생사지 본래 면목 <clears throat> 즉 기서무미 진지 탄호이, <clears throat> 탄호이니까 라고 얘기를 해요. 어, 그러므로 옛사람이 말하기를 이거 했네. 죽고 사는 것이 역시 큰 일이야. 말했잖아요. 경허선사가 가장 큰 일은 뭐라 그랬죠? 생사랬죠. 죽고 사는 거. 그래서 생사를 어, 뛰어넘으려면 어떻게 한다? 임종시까지 공성을 유지해라. 자, 그래서 제가 말씀도 많이 드렸지만 공성을 유지할 수 있어야 돼요. 오호라 그 일이 크지 않겠는가 하니 두정이 합장하고 일어나 말하기를 제가 오늘 이후로 마땅히 그 능히 예경하고 애석해하고 능히 나고 죽는 것에 변내 면목을 참고해 나가면, 그러니까 능히 애석해하고 어, 예경하는 거는 이제 스승에게, 그 다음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나고 죽는 것에 본래 면목을 참고하라. 어, 나가면 그렇게 미진하다. 이게 좀 미진한 게 있다 그랬죠. 어, 뭐가?
상폭에서 만드는데 좀 미진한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신 게 이제 <clears throat> 본래 면목을 참고해 나가라고 하니까 두정이 그렇게 어, 오늘부터 제가 어, 참고해 나가면 그 미진하다는 탄식이 없겠습니까? 얄미워하기에. <laughs> 그러니까 경허선사가 <clears throat> 그러므로 선지식 경허가 옛사람이 말하기를 죽고 사는 것이 역시 큰일이다 라고 했으니 오호라 슬프도다. 상포계를 만들면 못 얻었는가 라고 해서 미진하다고 했잖아요. 상포계를 만들어 스승을 공개하고 애를 갖춰 슬퍼하는 일이 큰일이 아니라, 그게 큰일이 아니라 뭐가 큰일이요? 죽고 사는 그 일이 크지 않겠는가. 지금 스승이 어? 열반했다고 해서 그거를 슬퍼하고 예경하는 게 중요한 게라 우리가 죽고 사는 일이 더 큰일이다. 아니 삼이 두정이 경허의 큰 뜻을 얼른 알아차리고 합장하고 일어나 말하기를 오늘 이후로는 마땅히 그 등이 예경하고 예석해하고 또한 능히 나고 죽는 것의 본래 면목을 참고해 나가면 미진하다는 말씀은 탄식은 안 하시겠지요? 아, 탄식하고 있거든. 오호라. 아, 오호라가 타, 탄식이죠. 오호애제라, 오호통제라 이렇게 하죠. 하고 스승 경허의 심중을 헤아리니 잘 꼬셨네 이 인간이. 그래서 경허선사가 여왈 당녀시 즉 중변이고 구첨사례 무감기 <clears throat> 불진선야라 제어시 호서 이증치 이렇게 해서 끝내주는데, 대한광무 삼 년 기해년 <clears throat> 을해 <clears throat> 그때가 기해지 의기경신임 기해지 그 다음에 경자년이니까 천팔백구십구 년이 기해년, 천구백 년이 경자년. 그렇지. 기해년이야. 기해지 랍지망 병 <clears throat> 석경허 서 우유 우 유희삼매중 유희삼매중에 이런 얘기야. 우자는 에 쓰다. 그러니까 유희삼매가 경허선사가 유희삼매라는 말을 또 어디서 쓰지요? 그 귀치자기에서 쓴다. 귀치자기에서 그 뭐야 귀치자기에서 심척연시 아시죠? 네. 심척연시 어느 곳에서 이것을 보는가. 그것도 제가 화두로 두라고 했죠. 경허선사 심척연시 아주 중요해요. 심척연시가 경허선사가 그 쓰면서 어, 경향각에서 유희삼매 중에 쓴다라고 하신 게 또 유희삼매니까 경허선사의 항상 정, 정서는 유희삼매에 가 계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병들었답니다. 대한광무 삼 년 기해년 천팔백구십구 년 십이월 보름날. 아이쿠, 천팔백구십구 년이면은 경허선사가 해인사에서 그 안거, 동안거, 하안거 다 해주시고 에, 계실 때니까 십이월 보름날이니까 또 이게 맨날 바빠. 경허선사는 십일월 십일일 날은 또 뭐 하셨어요? 결동수정의 동생도설 동성로가 개사 한번 써주시고, 그 다음에 음, 그거 십일월 일일 날인가? 일일 날이지? 십일 날이야, 일일 날이야. 십일월. 십일월 보름날 이걸 쓰시고, 십일월 이십 날 귀치자기 쓰시고, 바빠! 아주 날이면 날 천구백구십, 천팔백구십구 년이 가장 바쁘셨던 것 같아요. 구십구 년, 그 다음에 천구백 년, 천구백일 년, 이 년, 삼 년 가실 때까지 바쁘셨지만 어쨌든 막 쏟아져요. 천팔백구십구 년, 이거는 십이월 보름. 천팔백구십구 년 십일월 십일일은 결사문. 천팔백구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은 귀치자기. 얘는 십이월 십오일은 상폭에서. 바빠? 어, 바빠. 병든 석경어, 아유 스님 병든 석경어 하지 마세요. 가슴이 아파요. 유희 삼매 중에 쓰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맞춰주셔요. 근데 여기에 뭐가 있냐면 중간에 내가 말하기를 여왈 있잖아요. 여기 여왈이 나였자지 나 내가 말하기를 이런 말이야. 당녀, 시, 직, 중변, 구, 이게 중요한 말. 이게 가장 중요한 말 뭐야? <clears throat> 내가 말하기를 마땅당이잖아. 마땅히 이와 같이 어, 내가 쓴 이와 같이 중심과 변두리가 함께. 중요한 말 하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이거 하나 건지야 되니까 비상. <laughs> 비상. 자, 마땅히 이와 같이, 이와 같이는 뭐예요? 내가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이것처럼 중요한 말, 중심과 변두리. 여기 중변, 중심과 변두리. 이번 소리일까요? 중심과 변두리가 함께 맛이 달아. Oh my God. 응? 또 일과 이치가 유감해서 여기 있잖아. 일사자잖아. 일과 이치가 어, 뭐하래요? 일과 이치가 유감이 없단 말이에요. 유감이 없다. 무, 감이죠. 유감이 없으니 만만하다, 좋다. 유감, 아까 뭐라 그랬어요? 한 가지 미진한 것이다 그랬잖아요. 그것까지 다 말씀을 하시고 나니까 내가 이와 같이 이렇게 썼는데 예, 이 <clears throat> 상폭에서는 핵심 하고자 하는 중심과 변두리, 뭐 어떤 게 중심일까요? 중심과 변두리를 잘 따져야 돼, 여러분. 말해줘? <laughs> 아니, 말 안 해줄래. 지금 상폭에서를 쓰시면서 스승을 공경하고 뭐를 하고 하는 건 되게 좋다. 그런데 내가 한 가지 미진한 것이 있다. 이렇게 말했죠. 그런데 그거를 두정이가 받아들여 주잖아요. 앞으로는 꼭 그거를 챙겨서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두 가지가 있어요. 중심과 변두리가. 응? 그러면 중심과 변두리가 함께 다 맛이 달답니다. 뭐 그런저런 괜찮다, 좋다 이런 얘기죠. 그럼 여러분은 어떤 거를 중심으로 하겠습니까? 상포계를 만드는 이유에 대해서. 어? 그래서 중심과 변두리가 다 맛이 달아. 그리고 일과 이치가 유감이 없어. 일은 뭐예요?
안 해줘. 아, <laughs> 스님, 스님 때문에 제가 피곤해요. 음, 그러니까 일은 일대로, 뭐 일은 말은 상폭에서야. 어, 어, 저기 스승님 돌아가셨을 때 돈 모아놨다 쓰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이치가 있었어 없었어요? 이치가 아까 버리죠. 본래 면목 참고하라고. 어, 나고 죽음이 지금 생사대사가 큰일이니까. 그래서 일과 이치가 어, 내가 이 정도 말 다 했으니까 더 이상 유감이 없다. 아유, 우리 스님 그냥 만족해 하시죠. 이거 써주는 거예요. 일과 이치가 유감이 없으리니 어찌 무한한 선함이 아니겠는가. 자, 여기서 무한한 선함이라고 돼 있죠. 자, 이, 여기서는 무한한 선함이 이 선이 착할 선일까요? 참선선일까요? 에? 원투. 무한한 선함이 아니겠느냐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참선할 선의 선인연이요. 그냥 착할 선이요. 에? 에? 찾아봐. 어딨죠? 짜! 아, 네, 이거는 상폭에서는 선한 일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게 미진하니까 어? 어, 일과 이치가 이렇게 맞아 떨어지니까 이치적으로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거는 옳은 일이 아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생사를 어, 연구해서 어, 근구해서 근구해서 어, 본래 면목을 찾는 거, 그게 이치적으로 맞다. 그래서 여기서 뭐라니까 이 이상 더 일과 이치도 유감이 없고 어찌 무한한 선함이 아니겠느냐. 이게 응, 좋아 좋아 상폭에서 잘했어 선함이야 라고 해갖고 <clears throat> 이렇게 서문을 써주셨다 이런 얘기죠. 대단하죠. 근데 우리가 이 음, 달마대사가 선을 가지고 온 이래로 역대 조사들 선지식들이 이러한 글을 남기신 분이 없어요. 근데 뭐 그분들이 경허선사 같은 이런 그 위치에 서 있지 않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워낙 문장력이 뛰어나시고 워낙 깨달음이 그냥 아주 그냥 확철되어 가지고 더 이상, 그래서 그 전에 제가 그 어디 갔어, 그 수불선원? 수불선원이요. 안국선원이요. 거기 가서 하는데 그 뭐냐면은 물어보더라고요. 그 수불스님이, 경허스님이 돈오돈수냐 돈오점수냐. 돈오돈수죠. 백 번을 말해도 돈오돈수죠. 경허선사는 다 깨달음을 성취하신 이에 더 이상 닦을 바가 없었어요. 닦을 바가. 다만 더 그거를 보임장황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천장암에서 몇 년 계셨죠. <clears throat> 에이. 자, 경허는 수긍하고 <clears throat> 어떡하냐. 이게 약이 없어요. <clears throat> 두정에게 말하기를 마땅히 이와 같이 본래 면목을 참고하고 깨닫는 것이 나오네요. 뭐야? 일단 아니. <laughs> 여기가 끝이죠. 뭐? 본래 면목을 참고하고 깨닫는 거. <clears throat> 그것이 더 중요하고 급하다.
맞아요? 예. 그럼 또 본래 면목 창고가 깨닫는 것이 어떻게 깨닫냐라고 묻는, 묻는다. 지금 <clears throat> 지금 이 상황에서 그거 묻는다. 절대 안 그렇게. 중요하고 급함이라는 중심의 맛과 중심의 맛. 오, 맛. 근데 써놓으면 안 된다니까 가르쳐줘 버렸네. 이게 중심의 맛이에요. 그리고 스승을 공경하고 지극히 슬퍼하는 예를 다음에 상포계의 그 어디 변두리 맛이랬죠 아까? 중, 중심의 맛 변두리 맛 했냐? 뭐였죠? 어 맞네. 중심의 맛 변두리 맛. 이거 써놓으면 안 된다고. 병신년 다 써놨어. 어이가 없어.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 소설 이거 쓸 때도 그 뭐지 그거 투명인간, 예, 투명인간 말했잖아요. 타임캡슐 안에 들어가 있는 투명인간이라 두 번 읽어보지도 않고 그냥 읽어. 저도 지금은 처음 봐요. 그때 쓰고 처음 보는데 문제는 뭐냐면 너무 많은 미주알 고주알을 쏟아놨다는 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좀 안타깝지만 그때는 뭐 그냥 머릿속에 생각이 나는 데까지 다 써버렸으니까. 그래서 중심이 나왔네요. <clears throat> 그리고 변두리가 나왔어요. 그리고 중심과 변두리가 맛이 달고 이치가 유감이 없어. 일과 이치가 아까 말했죠. 어, 일에도 그렇고 이치가 어, 그 정도면 됐어 라고 하시니까 이런 상포계를 진행시키는 거고, 이 지지가 어찌 무한한 선함이 아니게 선한 일이다 라고 칭찬을 해요. 두정을 하고 두정의 청을 받아들여 이에 대한 경무 삼 년 기해년 천팔백구십구 년 십이월 보름날 병든 석경허가 스님 병들었지. 마음에 평이 들어서 병든 석경허가 유희 삼매 중에 기꺼이 서문을 써주었더라. 중변구첨 잘해야 되죠. 여기서 중변구첨은 뭐냐면 잘 익은 감은 아주 잘 익은 감 있잖아요. <laughs> 경허선사도 그 뭐죠? 꽃감 좋아하신다 그랬죠. 음, 꽃감. 나도 꽃감 무지하게 좋아. 잘 익은 감. 중변, 구첨. 잘 익은 감은 가운데를 먹어도 겉을 먹어도 껍질을 까도 아주 달콤하고 맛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중변구첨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변두리나 중앙이나 아주 잘 익었다 이런 얘기죠. 어, 감은 가운데나 겉이나 다 달아서 달아서 어디를 먹어도 맛이 달다라는 뜻으로 경허선사가 그나마라도 어, 이렇게 하고 싶은 말씀을 선에 관한 선지를 드러내 보이시면서 만족해 하시면서 이 상포계서를 써주시는 것 같아요. 사실 선승의 입장에서 보면은 상포계서는 어울리지 않지요. 아니 나고 죽음을 초월하려고 하는데 나고 죽는데 예경하고 어? 울자고 하니 어떡하냐고 많이 슬퍼하자고 하니. 그러니까 그래도 경허선사가 그거를 빛내기 위해서 예, 이 선지를 집어넣는 바람에 살아남았죠. 어, 그래서 어, 중변구첨이야. 아시겠죠?
그래서 그거를 다시 또 표현하면, 에? 크게 깨친 자는 안과 박이 여여하다. 경허선사요? <laughs> 경허선사 자신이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우리 경허선사 특징은 절대로 기죽지 않아요. 절대로. 그러니까 물러남도 없고 뭐 하는 것도 없고 하여튼 있는 그대로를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엄청난 파워력을 가지신 분이라 이걸 쓰시는 거예요. 크게 깨친 자는 안과 박이 같고 여여하다. 이게 바로 대선지식의 모습이죠. 예. 안과 박이 같아야 돼요. 그리고 한자나 여여하고. 사람이 죽었을 때 상리의 장례를 치르는 데 필요한 경비와 노동력을 확보할 목적에서 만들어진 이 조직으로 뭐가? 상포계가 조선시대에 시행한 향약에서 환단상율, 알죠? 환단상율은 환단상율조는 주로 혼상시에 부조를 중시했단 말이에요. 혼인할 때에도 많이 써먹고 상당했을 때도 써먹고 해서 환단상율이라고 해가지고 개가 있었었어요. 조선 후기가 되자 군현이나 면단위의 향약, 향약이 그거였죠. 향약이. 공동체의 구성원이 의무적으로 참여하는 사족 중심의 향촌 지배의 성격을 지니게 되었더라. 또한 시대가 흐를수록 제지사족에 대한 수령의 권한이 강화되었더라. 이제 그렇게 되니까 이제 이 수령들이 권한이 세져가지고 그 향약을 조직하고 두레라고 해가지고 두레 이런 걸 조직했죠. 따라서 사족들은 군현 따위에서와 같은 향, 향권적 그 역학관계가 없는 동단위에서 상민에 대한 사족 중심의 동계를 만들어가지고 운영하였는데 동계에서도 혼상의 부조가 주를 이루었더라. 동, 무슨 동? 고을동이죠. 고을동. 그리고 양반과 상민이 모두 참여하는 공동체적인 성격이 아니라 문중 내 같은 안에 마을 안에 양반 유생들 사이에서 행해지는 상리와 장례의 기능만을 분화시킨 상포계처럼 상호 부조를 위한 개조직과 이 개도 어, 그나마 이 뭐야 이 평, 평민들이나 이 저기들은 하층민은 하지도 못했어요. 한편 조선 후기가 될수록 양반뿐만 아니라 이제 민촌에서 그때는 이제 이 나라가 말하자면은 그 세기말적이지 막 어, 그 탐관오리가 극성을 피우고 막 이럴 때는 양반 그 계첩을 팔았잖아요. 그래서 양반이 구십 퍼센트고 노비가 거의 주고 주고 파는 사고 파는 거라 그렇게 돼서 양반이 무너지게 되죠. 그럴수록 그 민촌에서도 거주하는 상민과 천민들도 초상시의 부조를 위한 상두계를 조직해서 상사에 서로 도움을 주었, 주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천민들은 참석하지도 못했었는데 이제 양반의 힘이 세지면서 너도 양반 나도 양반이야, 거의 다 양반이야. 그러다 보니까 그 양반 그 공명첩이라고 해가지고 공명첩이라는 첩지를 만들어 팔았죠. 그래서 이제 그 아래로도 내려와 가지고 이제 상두계라는 조직이 어, 평민들까지 상민들까지 왔더라 이런 얘기죠.
일반적으로 상포계는 부모, 본인, 아내, 서의 사상에 부조하는 것이 목적이었으니 상포계라는 용어는 상을 당했을 때 많은 배가 배포자예요. 이게 배포자. 그러니까 뭐든지 <clears throat> 돈으로 주고받는 게 아니라 물물교환 해서 이제 포가 돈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아, 사용되기에 붙은 명칭으로 추정된다. 또한 부모를 극진히 모신다는 점에서 어, 위친계, 함께 벌초한다는 측면에서 사초계, 사초계 있죠. 어, 관을 함께 장만한다는 데서 관자계 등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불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서로 십시일반에서 모아 공동 친목계죠. 뭐. 음. 통상 본가을에 강신이를 잡아서 어, 연 이 회 정기, 정기회를 갖고 사상시 필요한 경비를 조달하기 위해서 계전을 일정하게 걷기도 했다. 이런 얘기죠. 돈을 걷는 거죠. 내내 계모임이요. 우리로 말하면 계모임인데 그 우리 때 제가 제 때 그때는 어릴 때는 이 계모임이 많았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런 계모임이 없죠. 그래서 뭐 어, 이번에는 누가 개타, 또 이번에는 <clears throat> 복돌이네가 개타, 이번에는 먼돌이네가 개타 이러면서 이제 돌아가면서 근데, 근데 또 이제 불행한 일이 이제 그 개주가 응? 개주가 개돈 다 걷어갖고 어, 저기 야반도주 해갖고 어, 도망가고 개돈 다 떼이는 뭐 이런 것도 있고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없어요. 문중이나 종래일 때는 공동 계답의 소작을 통해서 들어오는 수입으로 유지를 했고, 그 다음에 각 가입포마다 울력으로, 울력도 있었어요. 그죠? 보통 장정 한 명씩을 보내기도 합니다. 그걸 값으로 땜빵하려고. 구성원은 조문 애도의 의무를 가지고 있었고, 천육백십오 년 신응순이 아내의 상을 당한 후 기록한 내상기를 통해서 상장시 재반 문서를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에는 빈객 이름 및 빈객에 들어오는 그거 있죠. 방명록 쓰잖아요. 조장 송, 송부자 명단, 조부 물품, 물품 들어오는 물품 목록, 접수한 만장, 위장 등이 기록되어 있어요. 옛날에는 막 만장도 많이 했고, 저도 우리 해암스님 열반하셨을 때 그 만장 이렇게 들고, 그지? 예, 석사에서. 예. 상포계는 상사를 공동 부주역에서 만든 협동조직이고, 이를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부모를 위하면 이친계, 유촌계, 만사계 등이라고도 하고, 어, 상포계는 부모와 본인, 아내 등을 필요한 경비와 노동력을 충당할 목적으로 만든 조직이다. 그렇다고 상포계 아무나 죽으면은 한 게 아니라 부모님, 본인, 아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높이. 어이씨, 뭐냐? 꺼졌어? 에이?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에이? 어이없네. 아이고, 이게 또 뭐래요? 응? 아닌데?
약이 다 달아 빠졌다고? 아, 미쳤나봐. 아, 괴롭히지 마라. 내가 됐다고. 어이가 없네. 에치. 상례 시 일어나는 모든 경비 및 노동력, 방문, 애도 등을 제공하기 위한 것으로 계칙에 따라 범위가 장인 장모까지 확대되기도 했다. 이런 얘기죠. 이제 갈수록 조금 조금씩 범위가 넓어져서 계라고 하면 두 사람 이상이 모여서 뭐야, 상부상조, 예, 상호부조 정신에 의각해서 사회, 경제, 산업 등 그 밖의 일반 사회에 향해 이익을 도모하기 위해서 상호 계합된 조직체를 말하고 있죠. 예. 그 중에서 혼인계와 위친계는 성원의 복리 및 상부상조를 목적으로 하는 복지적 기능을 하는 것으로 그 역사가 오래됐죠. 뭐 그 우리 두레라는 걸 해서 농사도 같이 짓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 동네마다. 음. 이른바 대사를 치른다 할 때는 대사가 대사가 거의 두 가지죠. 상을 당했을 때나 혼사할 때나. 그래서 그런 것을 친목계 모임, 친목계라는 것으로 변하는 대라, 대사를 치른다는 것으로 표현하는 애경사, 애사경사죠. 관련된 계이다. 민간에서 기쁜 일에는 못 가더라도 나쁜 일에는 반드시 가야 한다라고 하죠. 공원다음 시죠. 말처럼 상장례는 금전적인 부분 외에도 사람의 손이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부분이기 때문이다. 경허는 마땅히 이와 같은 본래 면목을 참고하고 깨닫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급하, 더 중요하고 급함이라는 중심의 맛, 그죠? 스승을 공경하고 지극히 슬퍼하는 예를 어, 변두리 맛, 그죠? 다음에 상폭의 취지의 어, 변두리 맛. 그러니까 어, 중심의 맛과 변두리의 맛이 맛이 똑같더라. 야, 멋있어요, 스님. <laughs> 맛이. <laughs> 내가 이거를 차별하는 건 아니고 맛이 똑같더라. 맛이 중심과 변두리가 함께 맛이 달고 일과 이치가 유감이 없어. 그러니까 이 취지가 무한한 선함이다라고 마지막에는 선함이라는 걸로 무한 칭찬을 하면서 이것이 끝내더라. 이런 얘기죠. <laughs> 뭐냐, 여기서 끝냈다. 자, 일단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금방 안 돼가지고 어이쿠, 깜짝 놀랐어.